반갑습니다. 정확히 오늘 15일 사전청약 2차지구 공공분양주택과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의 모집 공고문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나온 2차 지구는 공공분양주택 5개 지구와 신혼희망타운 6개 지구해서 총 11개 지구의 사전청약이 나왔습니다. 먼저 공공분양주택 5개 지구는 남양주 왕숙 2지구 A1블럭 762세대, A3블럭 650세대 해서 전체 1412세대, 추정 분양가 4억 초반대에서 5억 중반대로 나왔고, 성남 신촌지구 A2블럭 전용면적 59제곱미터 304세대, 추정 분양가 6억 후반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의정부 우정지구 A1블럭 전용면적 59제곱미터 511세대, A2블럭 439세대 해서 전체 950세대, 추정 분양가 3억 초반대로 나왔고, 인천 검단지구 AA21블럭 전용면적 74제곱미터 419세대, 84제곱미터 742세대 해서 전체 1161세대, 추정 분양가 3억 후반대에서 4억 초반대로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주 운정 3지구 A20블럭 580세대, A22블럭 609세대, A23블럭 960세대 해서 전체 2149세대, 추정 분양가 3억 초반대에서 4억 중반대로 나왔습니다. 이번에 사전청약 모집 공고문에서 공개된 분양가는 추정 분양가로 실제 분양가는 본 청약 공고 시점에서 분양가 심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결정이 됩니다. 사전청약 모집 공고일 현재 해당 지역에 거주하기만 하더라도 청약 신청은 가능합니다만 본 청약 모집 공고일까지 지역별 거주기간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본 청약과 입주 예정 시기는 남양주 왕숙 2지구 24년 9월, 26년 12월, 성남 신촌지구 23년 4월, 25년 5월, 의정부 우정지구 24년 5월, 27년 1월, 인천 검단지구 22년 8월, 24년 12월, 파주 운정 3지구 A23블럭은 22년 6월, 24년 10월, 다른 블럭은 23년 6월, 25년 12월에서 26년 2월입니다. 남양주 왕숙 2지구, 인천 검단지구, 파주 운정 3지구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공급 대상 중에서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해당 지역 50%, 기타 지역 50%, 지역 우선 공급 비율을 제외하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에서는 해당 지역 30%, 경기 지역 20%, 기타 지역 50% 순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천 검단지구는 공급 대상 모두 해당 지역 50%, 기타 지역 50% 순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그 외 성남 신촌지구, 의정부 우정지구는 해당 지역 거주자에게 100% 우선 공급하게 됩니다.
공공분양주택은 일반 공급 15%, 특별공급 85% 비율로 공급하게 되는데 각 공급 대상별로 신청 자격 기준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특별공급에서 다자녀 가구와 신혼부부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세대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만 노부모 부양과 생애 최초 특별공급 그리고 일반 공급 1순위는 무주택 세대주 요건을 충족해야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저축통장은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과 청약저축통장 가입자만 신청할 수 있고 공급 대상에 따라 가입기간과 납입 횟수를 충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별공급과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일반 공급은 자산 기준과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됩니다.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초과되는 주택은 일반 공급에서 자산 기준과 소득 기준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산 기준은 부동산 2억 1,550만원 이하, 자동차 3,496만원 이하 기준이 적용되고 부동산 공시가격을 확인하는 방법은 인터넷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년도 가구당 월평균 소득 기준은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일반 공급 100%, 다자녀 가구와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120%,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100에서 130%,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100에서 140% 기준이 적용됩니다. 사전청약 모집 공고 시점을 기준으로 자산 및 소득 요건을 심사하기 때문에 사전청약 당첨자로 선정된 이후에는 본 청약 시 연봉 상승으로 소득 요건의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추가로 심사하지 않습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재산소득, 기타 소득과 같은 소득 항목에 따른 소득 자료는 각 항목별 출처 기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은 배점 기준표에 따라 100점 만점 기준 점수가 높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점수가 동일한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순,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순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지난 7월 1차 지구에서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기준으로 당첨 커트라인이 평균 80점대가 나왔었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소득 기준에 따라 우선 공급과 자녀 공급으로 나눠집니다. 자녀 공급은 1순위에 해당되는 미성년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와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에게 공급되는데 우선 공급 낙첨자와 함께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우선 공급은 가점 항목에서 13점 만점 기준 점수가 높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공공분양 주택에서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 대상이 되는 분들이라면 본인에게 맞는 가점 항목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난 7월 1차 지구 신혼부부 특별공급 우선 공급에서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기준으로 당첨 커트라인이 평균 12점대가 나왔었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모집 공고일 현재 저축액이 선납금을 포함하여 600만원 이상인 무주택 세대주가 혼인 중이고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소득 기준에 따라 우선 공급과 자녀 공급으로 나눠지는데 당첨자 선정 기준은 추첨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모집 공고일 현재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를 대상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일반 공급과 마찬가지로 저축 총액이 가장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지난 7월 1차 지구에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기준으로 당첨 커트라인이 평균 2천만 원대가 나왔었습니다. 일반 공급은 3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매월 최대 인정금액 10만원씩 저축 총액이 가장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지난 7월 1차 지구에서 일반 공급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기준으로 당첨 커트라인이 2,100만원에서 2,400만원대로 나왔었습니다. 당첨 커트라인이 2,400만원이라는 건 매월 인정금액 10만원씩 20년을 납입한 결과입니다. 신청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공급은 10월 25일 월요일, 일반 공급 1순위는 지역별로 11월 1일 월요일부터 5일 금요일까지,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25일 목요일입니다. 구체적인 전매 제한 기간과 거주 의무 기간은 본 청약 시점에서 분양가 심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결정됩니다. 전매 제한 기간의 산정 기준일은 본 청약 당첨자 발표일이고 거주 의무 기간의 산정 기준일은 최초 입주 가능일입니다. 사전 청약 한 곳 한 개 블록에서만 청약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동일 세대 내에서 1인 이상이 공공분양주택과 신혼희망타운 단지의 중복 신청은 모두 부적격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동일한 블록에서 특별공급 1개, 일반 공급 1개 해서 중복 신청은 가능합니다만 특별공급에서 당첨된 자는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특별공급 간의 중복 신청은 부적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사전청약 2차 지구 공공분양주택 모집 공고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은 정리가 되는 대로 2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